저는 지금 쁘띠니트 지퍼 스웨터를 뜨고 있어요. 도안이 남자 거밖에 없어서 남자 사이즈에서 길이만 줄여가지고 작업하고 있고요. 지금은 목 카라 부분, 이 부분을 뜨고 있는데 남자 거는 카라 부분이 꼬아뜨기가 들어가지 않아요. 근데 여자 거는 꼬아뜨기가 들어간다 그래서 그냥 제 임의대로 꼬아뜨기로 해서 작업하고 있습니다. 그 남자 사이즈는 목 카라를 총 이십이 센티미터까지 떠서 이렇게 반 접으라고 하는데 제가 자주 입는 옷이 어, 목 카라 길이가 한 팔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돼요. 그래서 저는 십팔 센티미터까지만 뜨고 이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. 얘는 이제 이렇게 접어서 두 겹으로 이렇게 목이 될 거예요. 엄청 따뜻할 것 같은 느낌입니다. 그리고 이번에 쓰는 실은 라라뜨개에서 주문한 메리노 울이고요. 좀 따뜻한 색상으로 떠보고 싶어서 뜨고 있습니다. 지금 소매 한쪽까지 완성했습니다. 소매는 총 사십 센티미터를 떴고요. 한 이십칠 센티미터까지, 이십칠 센티미터까지 계속 코 줄임을 해줬고 이십칠 센티미터에서 십삼 센티미터는 꼬아뜨기 고무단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. 몸통은 뒷목에서부터 한 육십 센티미터 조금 넘게까지 떴고 오십오 센티미터까지 몸통을 뜬 다음에 고무단을 한 칠 센티미터 정도, 이거는 꼬아뜨기 안 하고 그냥 일반 고무단으로 떠서 그냥 널널하게 입을 수 있게 이렇게 작업을 했습니다. 꼬마, 꼬아뜨기는 지금 목 겹단이랑 소매 고무단 얘네만 꼬아뜨기를 하고 얘네는 일반으로 떴고요. 이제는 한쪽 소매만 남았습니다.